매일 사용하는 욕실과 주방, 자주 물에 젖고 미끄러지기 쉬운 공간이죠. 그래서 더더욱 중요한 것이 바로 발매트입니다. 물기를 빠르게 흡수하고 미끄럼을 방지해주는 발매트는 단순한 생활용품이 아니라 가족의 안전과 위생을 지켜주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특히 욕실과 주방처럼 물이 자주 튀는 공간에서는 흡수력과 건조 속도, 그리고 세탁의 편리함까지 꼼꼼히 따져야 합니다. 오늘은 욕실과 주방에서 믿고 쓸 수 있는 실용적이면서도 디자인까지 놓치지 않은 발매트들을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코멧홈 빨아쓰는 규조토 발매트입니다. 이 제품의 가장 혁신적인 부분은 기존 규조토 매트의 뛰어난 흡수력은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세탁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전통적인 규조토 매트는 흡수력은 좋지만 오염되면 사포로 갈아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는데 이런 단점을 완전히 해결했습니다. 물기 흡수 능력은 정말 탁월합니다. 샤워 후 젖은 발로 매트 위에 올라서면 순식간에 물기가 흡수되어 발이 뽀송뽀송해집니다. 일반적인 천소재 발매트처럼 물기가 고여서 축축한 상태가 지속되거나 불쾌한 냄새가 발생하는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 흡수된 물기는 빠르게 증발하여 매트 자체가 항상 건조한 상태를 유지합니다. 디자인 면에서도 매우 우수합니다. 그레이 계열의 세련된 색상은 모던한 인테리어부터 클래식한 스타일까지 어떤 욕실 분위기와도 완벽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타원형의 부드러운 형태는 각진 욕실 공간에 온화한 느낌을 더해주어 전체적인 분위기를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 가로 40cm, 세로 60cm의 크기는 대부분의 욕실이나 현관에 배치하기에 적당합니다. 관리 측면에서의 편의성도 놓칠 수 없는 장점입니다. 중성세제를 사용해 손세탁하면 쉽게 관리할 수 있으며 세탁 후에도 원래의 형태와 색상을 완벽하게 유지합니다. 특히 석면이 검출되지 않은 안전한 소재로 제작되어 아이들이나 반려동물이 있는 가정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일반 천소재 발매트에 비해 약간의 무게감이 있지만 이는 오히려 사용 시 안정감을 제공하며 매트가 쉽게 밀리지 않아 안전성을 높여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글랑앤 메모리폼 주방 욕실 발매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고객 만족도가 매우 높은 제품으로 한번 사용해본 후 다른 공간에도 추가로 구매하는 repeat 구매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차별화 포인트는 폭신한 메모리폼 소재입니다. 발을 올렸을 때 발의 형태에 맞게 쑥 들어가는 독특한 감촉이 있으며 있는 발의 피로감을 현저히 줄여줍니다. 특히 주방에서 요리하느라 오랫동안 서 있거나 욕실에서 세면하는 동안에도 발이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기존의 딱딱한 매트나 얇은 매트와는 완전히 다른 프리미엄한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흡수력 역시 상당히 우수합니다. 샤워 후 발에 남은 물기를 빠르게 흡수하여 바닥에 물이 떨어져 미끄러워지는 것을 방지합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저가형 발매트들과 비교해보면 흡수 속도와 지속력에서 확연한 차이를 보입니다. 특히 규조토 매트보다도 뽀송한 느낌이 더 오래 지속되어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안전성 측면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보입니다. 뒷면에 정교하게 설계된 non-slip 패턴이 있어 욕실 바닥에 완벽하게 밀착됩니다. 물기가 있는 욕실 바닥에서도 매트가 밀리는 현상이 거의 발생하지 않아 안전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관리 면에서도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세탁기 사용이 가능하며 울코스 모드에서 찬물로 세탁하면 됩니다. 중성세제나 울샴푸를 사용하고 건조기는 피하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자연 건조하면 오래도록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장기간 사용하면서 털이 약간 눌리고 색상이 살짝 바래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지만 가격 대비 성능을 고려하면 충분히 감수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세 번째는 아필코 빨아쓰는 욕실 주방 논슬립 소프트 규조토 발매트입니다. 이 제품은 디자인과 기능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균형 잡힌 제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디자인 완성도가 매우 높습니다.
깔끔하고 세련된 외관으로 욕실이나 주방 어디에 배치해도 공간의 품격을 높여줍니다. 특히 다양한 색상 옵션이 제공되어 개인의 취향과 인테리어 컨셉에 맞춘 선택이 가능합니다. 베이지 계열의 색상은 따뜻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연출하며 공간 전체를 더욱 세련되게 만들어줍니다. 소재의 품질이 뛰어납니다. 규조토 소재로 제작되었지만 기존의 딱딱한 규조토 매트와는 달리 소프트한 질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발에 닿는 느낌이 부드럽고 보송하여 매우 쾌적합니다. 특히 맨발로 사용할 때 감촉이 우수해서 사용할 때마다 기분 좋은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물기 흡수 성능도 탁월합니다. 규조토의 천연 흡수력을 바탕으로 발에 묻은 물기를 즉시 흡수하여 발이 젖지 않게 해줍니다. 흡수된 물기는 빠르게 증발하여 매트 표면이 항상 건조한 상태를 유지하므로 다음 사용 시에도 쾌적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안전 기능 역시 우수합니다. 논슬립 기능이 뛰어나 물기가 있는 욕실 바닥에서도 미끄러질 위험이 없습니다. 특히 아이들이나 노인분들이 사용하기에도 안전하며 가족 구성원 모두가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유지 보수의 편리함도 큰 장점입니다. 빨아 쓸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혜택으로 사용 후 간편하게 세탁기에 넣어 세탁할 수 있어 항상 청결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세탁 후에도 변형이나 손상 없이 원래 상태를 완벽하게 유지하므로 장기간 사용해도 처음 구매했을 때 성능과 외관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디씨네트워크 빨아쓰는 규조토 발매트입니다. 이 제품은 특히 습기가 많은 환경에서 탁월한 성능을 발휘하는 제품으로 여름철 고온다 습한 환경에서도 우수한 성능을 유지합니다. 미적 완성도가 높습니다. 기존의 투박하고 칙칙한 발매트들과는 완전히 다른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은은하고 고급스러운 색상과 심플하면서도 모던한 형태가 욕실 공간을 한층 밝고 깔끔하게 만들어줍니다. 디자인만으로도 욕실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꿀 수 있을 정도로 시각적 임팩트가 큽니다. 흡수 성능은 가히 놀라운 수준입니다. 물기가 묻은 발을 매트 위에 올리는 순간 마치 마법처럼 물기가 순식간에 흡수됩니다. 매트 표면에 물기가 전혀 남지 않아 항상 뽀송뽀송한 상태를 유지하며 이는 사용자에게 매우 쾌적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특히 연속으로 여러 명이 사용해도 흡수력이 떨어지지 않아 가족 구성원이 많은 가정에서도 효과적입니다. 세척과 관리가 매우 간편합니다. 기존 규조토 매트의 가장 큰 단점이었던 세척의 어려움을 완전히 해결했습니다. 흐르는 물에 가볍게 헹구기만 해도 깨끗해지며 별도의 세탁기 사용이나 복잡한 세척 과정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건조 속도도 매우 빨라서 세척 후 곧바로 사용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환경 개선 효과도 뛰어납니다. 사용 후 욕실 전체가 쾌적하게 유지되는 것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습기 조절 능력이 우수해 곰팡이나 세균 번식을 억제하고 꿉꿉하고 불쾌한 냄새도 효과적으로 제거합니다. 특히 환기가 잘 되지 않는 욕실이나 습도가 높은 여름철에 그 효과가 더욱 두드러집니다. 마지막으로 쇼앤엔 빨아쓰는 발매트 주방 욕실 매트입니다. 이 제품은 특히 안전성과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고려하는 가정, 임산부나 고령자가 있는 가정에서 높은 만족도를 보이는 제품입니다. 가장 큰 특징은 3cm의 두툼한 두께입니다. 이는 단순히 두껍다는 것을 넘어서 다양한 기능적 이점을 제공합니다. 먼저 흡수력 측면에서 빈틈없는 고밀도 구조로 인해 물기 흡수가 매우 효과적입니다. 발을 올렸을 때 매트 내부로 물기가 빠르게 스며들어 표면이 항상 건조한 상태를 유지합니다. 쿠션감은 이 제품의 가장 큰 자랑거리입니다. 기존의 얇은 발매트들이 바닥의 딱딱함을 그대로 전달하는 것과 달리 이 제품은 마치 고급 카펫을 밟는 듯한 푹신한 느낌을 제공합니다. 샤워 후 피로한 발에 안락함을 주며 장시간 서 있어도 발의 피로감이 현저히 줄어듭니다. 층간소음 방지 효과는 아파트나 다세대 주택 거주자들에게 특히 중요한 기능입니다. 두께감 있는 구조가 발걸음 소리를 효과적으로 흡수하여 아래층에 전달되는 소음을 최소화합니다. 특히 새벽이나 늦은 밤 시간대에 욕실을 사용할 때 이웃에게 피해를 주지 않아 마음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전 기능이 매우 우수합니다. 신형 TPR 재질을 매트 하단 전면에 촘촘하게 적용하여 미끄럼 방지 효과가 탁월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매트가 밀리거나 미끄러지지 않아 임산부나 거동이 불편한 분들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건강과 안전성 측면에서도 신뢰할 수 있습니다.
8대 중금속 유해 물질이 모두 미검출되어 피부에 직접 닿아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특히 아이들이 맨발로 사용하거나 알레르기가 있는 가족 구성원이 있는 가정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안전한 제품입니다. 이렇게 5가지 제품을 종합적으로 분석한 결과 각각의 고유한 장점과 특성이 명확히 구분됩니다. 최고 수준의 흡수력과 습기 조절 능력을 원한다면 코멧홈이나 디씨네트워크의 규조토 발매트가 최적의 선택입니다. 발의 편안함과 쿠션감 그리고 프리미엄한 사용감을 중시한다면 글랑앤 메모리폼 발매트를 강력히 추천합니다. 안전성과 두께감 있는 쿠션 그리고 층간소음 방지까지 종합적인 기능을 원한다면 쇼앤엔 제품이 가장 적합합니다. 디자인의 완성도와 전반적인 기능성의 균형을 추구한다면 아필코 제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발매트 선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용 환경과 개인의 우선순위를 명확히 파악하는 것입니다. 흡수력, 편안함, 안전성, 디자인, 관리 편의성 중에서 어떤 요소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지에 따라 최적의 제품이 결정됩니다. 또한 사용할 공간의 특성도 함께 고려하여 종합적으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